하하하하하하. 아, 그러면 우리 이제부터 뭐하냐? 아, 그건 나도 모르겠어. 어, 좋은 생각인데. 우리 이야기나 할까? 회색 곰돌이 요즘에 안 나오잖아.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몰라. 나도 어차피 모르니까 빨리 가서 놀기나 하자. 그래, 우리 놀자. 어, 잠깐만. 그나저나 누가 우리 보는 느낌이 나지 않아? 야, 우리 말고 누가 또 있겠니? 야, 우리 말고 아무도 없어. 그렇긴 해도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어, 난. 나도 이상한 기운을 느꼈긴 했는데, 에이, 설마 사람이, 아니, 곰돌이 우리가 이렇게 적은 나에 또 곰돌이가 나오겠어? <laughs> 야, 그래도 난 음식 주러 왔단 말이야. 야, 곰돌이 우리밖에 없는데. 회색 곰돌이는 이미 잡혔고 곰돌이는 우리밖에 없다고. 그런가? 일단 가자. 야, 같이 가! 아무튼 모든 놈들을 다 죽여라! 아하하하하. 다른 놈들은 거의 다 내가 해치울 테니까. 청소부 잘 일하고 있구만. 네, 잘하고 있습니다. 다른 청소분들 여기 모여라. 넵, 왜 그러십니까? 넵, 왜 그러십니까? 넵, 왜 그러십니까? 너희들은 일을 해야 될 거다. 왜냐하면 너희들은 이제 직원으로 만들어 보이겠다. 내가. 하하하하. 그러면은 얘네들은 이제부터 싸우는 거예요? 싸우는 거지. 너처럼. 제가 더 센데 누가 저를 이기겠습니까? 하하하.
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지. 일단은 너는 곰돌이들 이제 곰돌이들을 데리고 와라. 네, 알겠습니다. 근데 제가 봤는데 좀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 곰돌이가 4명이나 있더라고. 뭐 4명? 야, 곰돌이는 원래 3명이야, 3명. 뭔 4명이야? 아닙니다요. 제가 한 명을 더 봤습니다. 배트맨처럼 생겼어 보인다. 설마 전설의 배트맨 곰돌이? 설마, 에이, 설마 아니겠죠. 일단 전 가보겠습니다. 야, 누가 계속 따라오잖아. 그렇긴 하네. 누가 계속 따라와도. 좀 뭐야? 뭐야? 왜 뒤돌아보고 있어? 저기요! 뭐야? 으아! 안녕! 배트맨 곰돌이? 뭐야, 배트맨 곰돌이잖아? 신기하게 생겼어요. 얘들아, 나 너희의 친구가 되고 싶어. 그래, 우리 친구 와? 우리 팀으로 들어와. 그래, 하하하. 오늘 우리 형이 오기로 했거든? 우리 형 데리러 올게. 야, 형이 누구길래 그러냐? 몰라, 나도 형이 누구길래 그러는지 몰라. 형이 누구길래. 얘들아, 내가 데리고 왔어, 데리고 왔어. 안녕. 난 배트맨 곰돌이 형아야. 앞으로 잘 지내자. <gasps> 너무 커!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그리고 형아 친구도 데리고 왔어. 안녕. 나는 배트맨 곰돌이 형아 친구야. 만나서 반가워. 안녕. 그리고 그러잖아. 그 악마 녀석들이 있다며? 그 무서운 애들이 있다며? 우리가 가서 무찔러 해줄까? 아니야, 걔네 너무 세. 너무 세가지고 우리가 못 이길 수도 있다고. 괜찮아, 우리 형아는 엄청 세. 나도 세죠. 나도 세고 여기 셋은 엄청 세. 든든하지? 든든해도 해칠 수 있을까?
그래, 해쳐봐. 해쳐보자. 해쳐보면 알겠지. 부, 구스부, 부, 구스부, 부, 구스부, 부, 구스부, 부, 구스부, 부, 구스부. 그나저나 이 회색 곰돌이. 아니, 이 잘 곰돌이를 어떻게 해야지? 다 은신을 써가지고 만들어 버리면 되겠구만. 어, 너 왜 왔냐? 아, 저 그냥 구경 갔다 왔습니다. 그러나 야바위 야바위 맞추면 두 배로 돌려준다. 이게 뭔 소리지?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어? 야바위 야바위 맞추면 두 배로 돌려준다. 너의 팽이를 다 없애주겠다. 나는 엄청 좋은 팽이다. 난 너희들을 없앨 수 있다. 그리고 너희들의 한 영웅이자 난 너희들을 지킬 거다. 난 지킬 거다. 야바위 야바위 맞추면 두 배로 돌려준다. 야바위. 이미 죽었네. 방금 뭐였지? 이상한 게 있었구만. 막 야바위 야바위 맞추면 두 배로 돌려준다 막 이러는데. 그래? 안 되겠다. 우리도 거길로 가야겠다. 난 걔네들이 어디 있는지 알아? 난 거길로 간다. 얘들아, 달 따라와. 아, 같이 가! 아이, 형아, 나는. 잠깐, 우리는 어떻게 할 거야? 우리, 와! 아무튼 저의 임무를 수행하시겠습니까? 너의 임무는 참 간단하다. 너의 임무는 많이 간단하다. 또는 많이. 중저지! 뭐야? 어디 갔어? 우리가 해치웠지? 뭐야, 저게 그 말로만 듣던 괴물인가? 맞아요. 저 괴물이에요. 근데 철곰돌이 구해야 돼. 내가 굴릴 거야. 아무튼 끝까지 싸워보자.
공격해봐. 나 힘 엄청 세. 야! 4편으로 이어집니다. 뜬.